선생님이 먼저 읽고 그 다음 우리 친구들 읽고 서로 번갈아 가면서 읽고 마지막 십 절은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후 세 시에 기도 시간이 되어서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으로 올라가는데 그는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으로 들어가려는 것을 보고 구걸을 하였다. 그 못 걷는 사람은 무엇을 얻으려니 하고 두 사람을 빤히 쳐다보았다. 그의 오른손을 잡아 일으켰다. 그는 즉시 다리와 발목에 힘을 얻어서 사람들은 모두 그가 다, 걸어다니는 것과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보고 같이 읽겠습니다. 또 그가 아름다운 문 곁에 앉아 구걸하던 바로 그 사람임을 알고서 그에게 일어난 일로 몹시 놀랐으며 이상하게 여겼다. 아멘. 이상은 전도사님께서 일어나 걸어라 라는 제목으로 우리에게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여러분 말씀 들을 준비 됐나요? 아, 우리 아마 볼펜을 쓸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설교 중간에는. 좋습니다. 오늘도 아침부터 말씀 들으러 나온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엊그제부터 어제까지 초등부 성경학교를 진행했어요. 여러분과 함께 예배드려요 라는 주제로 예배에 관해 스스로 생각해보고 또 알아가 볼 수 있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우리 예배는 누구에게 드린다고 했죠? 그리고 어떻게 드린다고 했죠? 어, 영과 진리의 뜻은? 가?
그렇죠? 그렇죠. 삼위일체 하나님께 드린다는 것. 그리고 예배는 주일에만 드린다? 아니다. 예배는 주일에만 드리는 거예요? 아니에요? 그럼 언제 드린다 했죠? 어, 수요 예배? 수요일하고 주일만 드려요. 그렇죠? 항상. 우리 여러분의 일상생활 모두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삶이 되기를 소망한다고 말했습니다. 음, 우리 성경학교에 배운 그 내용을 기억하며 언제나 예배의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 남은 방학도 건강하고 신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함께 듣고 나누는 은혜로운 시간이 되길 기대하며 설교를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교회 절기라는 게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갖고 있는 주보 맨 앞장을 보면, 맨 앞장, 맨 앞장을 보면 이제 이천이십사 년 몇 월 며칠 하고 그 아래에다가 이렇게 써져 있는 게 보이나요? 네. 오늘은 뭐라 써져 있어요? 맞아요. 그럼 성령 강림이 무슨 말일까요? 어, 어, 어. 성령 강림이라는 거 아나요? 우리 친구들? 어, 성령이 나타난 그 날이 하는 건 맞는데, 이게 그리스도가 부활한 지 오십 일이 되는 날 제자들이 모두 모인 곳에 성령의 불꽃 모양으로 내려온 사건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근데 오늘은 성령 강림 후 몇째 주일이래요? 어, 그러니까 성령이 내려온 지 열한째 주일이 지난 날을 말을 합니다. 오늘 성령 강림에 대해서도 한번 얘기를 하면서 설교를 시작하려고 해요. 성령이 강림한 후 사도들은 놀라운 능력을 나타내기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사도행전에서 사도들을 통한 첫 번째 치유의 내용을 담고 있어요. 그리고 이 내용을 말하며 예수의 사역이, 예수님의 사역이 예수님이 올라가셨지만 그 사역이 끊이지 않고 연속되고 있다는 것도 보여줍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선 태어날 때부터 걷지 못하는 사람이 성전으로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는 장면이 나와요. 그리고 그 모습을 베드로와 요한이 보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과연 이 이야기에서 어떤 메시지를 담고 있는지 우리 함께 알아가 봤으면 좋겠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오후 세 시에 기도를 드리러 성전으로 가던 중 성전 문 앞에서 한 거지를 만나게 돼요. 성경은 그를 이렇게 표현, 표현합니다. 앉은뱅이로 걸을 수 없는 사람이라고 말이에요. 그처럼 이처럼 그의 상태가 좋지 않고 치료가 불가능한 사람이라는 것을 성경은 암시하고 있어요. 사람들은 날마다 이 사람을 데려와 성전으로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게 했어요. 그리고 이 앉은뱅이는 오늘도 변함없이 성전 문 앞에서 성전으로 들어가려는 베드로와 요한에게 구걸을 합니다.
이 앉은뱅이가 구걸을 하자 베드로와 요한은 그 걷지 못하는 사람을 향해 우리를 보라 라고 말했어요. 그 말을 듣고 이 걷지 못하는 사람이 어? 이 자들에게 내가 과연 무엇을 얻을 수 있을까? 하고 기대하며 그 두 사람을 바라보았어요. 베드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나에게 있는 이것을 당신에게 주겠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시오. 베드로는 이 말을 하면서 걷지 못하는 그 사람의 오른손을 잡아 일으켜 세웠어요. 그러자 그 사람의 다리와 발목에 힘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걷지 못하던 사람은 벌떡 일어났어요. 또 성전으로 들어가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그곳에 있던 모든 사람이 그 걷지 못하던 사람이 걸어다니는 것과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을 보며 매우 크게 놀랐습니다. 오늘 본문 육 절에서 팔 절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메시지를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우리 먼저 육 절을 볼 건데요. 우리 여자친구들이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우리 여자친구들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나에게 있는 이것을 당신에게 주겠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시오.
아멘. 네, 이 말씀에 가장 중요한 가르침이 있습니다. 베드로에게는 앉은뱅이가 원하는 은과 금은 없지만 그보다 더 귀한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이 이 말씀에서 드러나 있었어요. 만약 돈으로 구제하거나 도움을 주려 했다면 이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을까요? 이 앉은뱅이의 근본적인 문제는 뭘까요? 이 근본적인 어려움, 음? 어, 일어설 수 없다, 걷지 못하는 것. 그리고 사람들에게 구걸하는 일이 근본적인 문제겠죠. 만약에 베드로와 요한이 돈으로 이 사람을 도와주었다면 이 사람은 앞으로도 평생 걷지 못하고 또 오늘은 돈을 받았지만 그 다음날 또 그 다음날 똑같이 구걸해야 됐기 때문에 구걸하는 문제도 해결되지 않았을 거예요. 우리의 신앙도 이와 같습니다. 신앙은 금과 은 같은 물질적인 것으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에요. 신앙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으로 이루어갈 수 있어요. 우리가 가진 것은 이 성경에도 말했듯이 나사렛 예수의 이름입니다. 이 말처럼 그리스도인은, 즉 주의 자녀는 예수의 이름으로 모든 일을 해나가야 해요. 그 다음에 칠 절 앞부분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의 오른손을 잡아 일으켰다.
여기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내가 해결해야 하는 것처럼 걱정하고 절망할 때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실 일은 우리가 그저 담대하게 믿으면서 하나님께 맡겨야 합니다. 우리가 해야 할 역할은 오직 주님을 믿고 행동하는 거예요. 우리 다른 성경 이야기를 예시로 들어보려고 해요. 우리 출애굽에서 모세가 홍해를 지팡이로 내리쳤을 때 홍해가 어떻게 되죠? 그러면 홍해가 갈라진 게 모세의 능력인가요? 그렇죠. 그것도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고, 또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때 여리고성을 백성들이 돕니다. 그랬을 때 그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무너뜨린 건가요? 그렇죠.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돌 때 하나님께서 여리고성을 무너뜨려 주세요. 이처럼 모든 일은 주님께서 이뤄 가십니다. 우리는 그저 모세가 하나님을 믿고 지팡이로 홍해를 내리친 것처럼, 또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여리고성을 돈 것처럼 우리는 그런 주님을 믿고 그저 행동하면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도 베드로는 주님께서 일하실 것을 믿으며 이 앉은뱅이의 손을 잡아 일으켜주는 행위를 취했어요. 그러자 그 앉은뱅이가 어떻게 되었죠? 어, 일어섰죠. 우리 칠, 팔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번에는 우리 남자친구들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베드로가 믿음을 가지고 이 앉은뱅이를 일으켜주자 하나님은 그의 다리와 발목에 힘을 넣어주시고 그가 일어나 걸을 수 있게 하셨어요. 여러분, 이처럼 우리가 믿음으로 행동할 때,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그저 행동할 때 하나님께서는 일하십니다. 이제 오늘의 말씀을 정리해 보려고 해요. 오늘의 말씀을 정리해 보려고 해요. 오늘 말씀처럼 신앙도 은과 금 같은 물질적인 것으로 해결할 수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으로 해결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그 일하실 하나님을 믿으며 그 믿음을 가지고 행동해야 해요. 베드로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앉은뱅이의 손을 잡아 일으킨 것처럼 여러분도 믿음으로 지치고 넘어지고 쓰러진 이웃의 손을 잡아주는 그런 주의 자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 여러분이 지치고 좀 힘이 들 때 이 믿음으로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그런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모든 것을 주님께 맡겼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믿음으로 행동할 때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능력 주시고 여러분을 위로하시고 보호하실 거예요.
언제나 우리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시고 일하시는 주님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그렇게 살아갈 수 있을까요? 어, 우리 여러분의 신앙은 오직 예수님, 하나님만 붙잡고 일어서는 거예요. 그 사실을 잊지 않고 우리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여러분이 삶을 살아갈 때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주의 자녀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다 같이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모든 것을 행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하루를 선물하시고 예배의 자리로 귀한 발걸음을 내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성경을 통해 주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또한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나눈 말씀을 통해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근본적인 문제와 죄를 해결해 주실 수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오직 믿음으로 행동하는 것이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믿고 행동할 때 주님께서 모든 일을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 가지고 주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맡깁니다. 우리의 삶을 주관해 주시고 우리의 손을 놓지 말아 주옵소서. 이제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이 한 주도 주님께서 우리를 주의 계획대로 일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